안녕하세요, 제이피오토미션입니다. 오늘 작업할 차량은 스파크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 차량 연식은 2015년식 차량이고요. 현재 이 차량 주행거리는 11만 4천 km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참고로 이 차량은 CVT 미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문제가 발생이 된 이상 증상은 주행 중에 소음이 발생이 되고 울컥거리는 증상이 심하게 발생이 되어서 입고가 되었습니다. 양산에서 제가 직접 견인을 해온 차량이고요. 문제가 발생이 된 이상 원인은 여러 이상 원인이 있는데 거의 대부분은 CVT 풀리라든지 벨트 손상으로 발생된 쇳가루가 오일 필터를 막아서 소음이 발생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차량에 장착이 되어 있는 CVT 미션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문제점으로 미션을 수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기존에 장착이 되어 있는 미션을 분해를 해서 문제가 있는 부분을 확인을 하고 필요한 부속으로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VT 미션을 완전 분해를 해놓은 모습이고요. 문제가 발생이 되었던 부분은 CVT 풀리라든지 벨트 손상으로 발생된 쇳가루가 오일 필터를 막고 있는 상태였고요. 그로 인해서 소음이 발생이 되었고 울컥거리는 증상도 심하게 발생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 미션을 완전 분해를 해서 문제가 있는 부분들을 가공을 해 드릴 거고요. 이런 문제가 안 생기게끔 풀리를 가공을 해서 좀 더 오래 탈 수 있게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